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쪽에 이정표가 보이는 저곳은 우측이 부산, 좌측이 울산 온산 공단입니다. 그리고 직진으로 나가면 신암리라고 표시되어 있는데요. 신암리로 가시게 되면 서생면 주민센터, 그리고 나사리 해수욕장, 진하해수욕장 연결되는 해안도로가 연결되겠습니다. 앞쪽에 건축을 하고 있는 저곳이 에너지융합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행정구역으로는 서생면 신암리인데요. 바로 이곳이 용리 마을 인터체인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융합 일반 산업단지로 진입하는 인터체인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이 인터체인지 쪽을 촬영을 하는 것은 오늘 제가 촬영하는 토지가 이 부분에 있는데요. 교통 여건이 아주 좋습니다. 접근성이 아주 우수하기 때문에 부산 기장읍에서도 약 20분 정도, 그리고 일광읍에서는 약 15분 정도면 이곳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저는 돌아서 오늘 제가 촬영할 토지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을 쪽으로 조금 들어가면 오늘 제가 촬영하는 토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에 가기 전에 먼저 위성사진으로 토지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에 진입하는 도로입니다. 서생면 주민센터에서 용리 인터체인지에서 용리 마을 회관을 거쳐 우측으로 조금 들어가게 되면 오늘 이곳이 토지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 도면은 토지의 모양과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촬영할 토지 주변까지 들어왔습니다. 저쪽에 보시면 조금 전에 제가 촬영했던 이정표 간판이 보이게 되겠고요. 그 뒤쪽으로 건축을 하고 있는 그 공장들의 윤곽이 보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붉은 불이 깜빡거리는 저곳이 조금 전에 제가 촬영했던 곳인데, 잠깐 둘러보시게 되면 이곳이 조망권도 꽤 좋습니다. 이 마을이 서생면 용리 마을인데, 오늘 제가 촬영한 토지는 여기 보시면 삼거리가 되겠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직선도로에서 제가 이쪽으로 진입을 하였는데, 오시다 보면 여기서 좌회전을 하면 바로 여기 위쪽에 있는 펜스가 잘 정리된 이 토지입니다. 조금만 가면 토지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여기 측량을 하여서 아주 야무지게 표시를 해 둔 것 같습니다. 석축이 안쪽으로 정리가 되어 있고요. 즉시 건축을 하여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토지 같습니다. 예, 다 왔습니다.
보시면 수도도 들어와 있고요.
도시가스도 이 마을에 들어와 있다고 합니다.
이 토지 끝까지 펜스가 쭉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펜스가 있는 저기 안쪽까지 모두가 이 토지의 경계점이 되겠는데, 저 위쪽에 보시면 농막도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안쪽으로 들어가 보지 않아도 충분히 보실 수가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저쪽에 보시면 펜스가 모두 정리된 곳이 모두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즉시 건축이 되는 토지, 자연녹지 토지입니다. 주변의 조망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촬영했던 에너지융합 일반 산업단지 건축공사 현장입니다. 그리고 자동차가 다니는 저곳은 일광 온산공단의 일반 산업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동쪽으로 둘러보면 공기도 맑고 아주 깨끗한 그런 마을이 아닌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 토지는 즉시 건축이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여기서 이 토지의 제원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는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그리고 자연취락지역입니다. 건축을 하였을 때 건폐율이 60%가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총 면적은 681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206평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3.3제곱미터당 160만원입니다. 평당 160만원이 되겠습니다. 총 금액은 3억 2,960만원이 되겠습니다. 간단한 촬영이나마 여기서 이 토지 촬영을 마칠까 합니다. 촬영을 마치기 전에 아직 토지플러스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지플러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